구독, 좋아요. 좋았어. 자연스러웠어. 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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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잠깐만, 우리 팀 왜 안 와? 잠깐만, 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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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치? 됐다. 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보자. 자, 이번에 루이님 내가 힐 드릴게. 내가 힐 드림. 내가 힐 드림. 내가 힐 드림. 앞에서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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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일로 와요. 빨리 가지마, 힐 드림. 왜 싫어? 아, 왜 싫어? 먹고 가야지. 에헤이, 진짜. 아유, 저, 저기 가버리냐, 진짜. 아유, 정말. 아유. 그니까 말이야, 응? 그, 그 두하면 어떡하니? 하는 느낌이었어, 지금, 완전히. 오신다, 오신다, 오신다. 뿡. 자, 집으로 갑시다. 자, 피 좀 볼까요? 자, 하나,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어, 빡대님, 여기 있다. 아니, 빡대님, 왜 구석에서 그러고 있으면 내가, 내가 너무 그런 거 같잖아. <coughs> 빡대님. 빡대님 계세요? Can you hear me? 아니, 나는 우리 박사를 갈구지 않았어요. 렉 걸렸나? 어디 가니? 어디 가요? 잠깐만. 아니, 누가 보면 진짜 내가 갈구는 줄 알겠다, 진짜. 나 안 그랬어, 진짜. 다들 모여, 다들 모여. 다들 모여서 빡대 위로해줍시다. 일로 와요. 다들 모여봐, 다들 모여봐. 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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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 웅성, 웅성, 웅성. 다들 모여서 빡대님 위로해줍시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우리가 힘을 내서 아이를 기운을 북돋워줘야 돼. 일단 들어오고 말을 걸어봅니다. Can you hear me? 한국인이네? 어? 한국분이시네? 한국인이, 한국인이, 한국인이래. 아, 그렇구나. 다들 감사드려, 감사드려, 감사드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소다, 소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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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출발, 출발. My little soda pop, my little so, my little soda pop, my little so, top my little so, top my little. 어? 조금씩 글자가 밀려, 요즘 노래들이. 멤버들 확실히 잘한다고? 멤버들도 확실히 잘하죠. 멤버들도. 멤버들도. 일, 이, 삼 팀 중에 국대 선수 누구를 할 겁니까? 노란 강아지 팀은 이미 국대가 있다고요? 곧 할 거임. 체계적이고 과학적이며 테크니컬하게.
아까운 인재네요. 코기팀 하기 안 돼! 나 잘할 거거든요? 무슨 말씀이시죠? 저는 저한테 적이 오지 않으면 잘해요. 저를 공격하지 않으면 잘해. 센세 그냥 대결할 때 억을 뽑으실 건가요? 마음 같아서는 어글만 한 열두 명 뽑고 싶어. 어글 열두 명? 나 혼자 힐러. 지금 얼마 좋을까? 두 명에서 세 명이면 충분해요? 내 마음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내가 마음의 안정을 찾으려면은 열두 명은 있어야 돼. 그래야지 나를 공격하지. 나를 공격하지만 않으면 돼. 나를 공격하지 않으면 나는 안 죽어요. 전 쫄지 않았습니다. 게임을 유리하게 이끌어가기 위해서 전략적으로 필요한 거지 제가 쫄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테이블 세 마리가 좋아요? 아, 그거 너무 적은데. 좀만 더 해보세요. 좀만 더. 응? 세 마리는 좀 남는 게 없어. 세 마리는 아, 이 정도도 남는 게 없어요. 안 돼요. 어디까지 알아보셨길래 세 마리라고 말씀하시는 건지 모르겠네. 그럼 좋아요, 좋아요. 일곱 마리, 일곱 마리. 자, 일곱 마리 갑시다. 일곱 마리 오케이? 우리 여기서 잘 네고를 해보시죠. 세 마리라고 하셨는데 저는 일곱 마리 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이 와중에 이십칠 층! 설마 이분이 여기서 계속 가게 되면은 나도 이십칠 층 간 걸로 기억이 되나? 가만있어 봐. 이분이 이십칠 층에서 죽었어. 그럼 나도 이십칠 층 간 걸로 기억이 돼요? 숟가락 플레이 가능한가? 가능한가? 내 양심 왜, 뭐 왜? 양심이 왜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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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왜? 내 항아리 뭐, 뭐, 뭐 항아리 아니거든. 항아리 아니라고! 항아리 아니야! 근육이야! 그냥이 팀에 그냥이 빼고 다른 분 섭외해서 내 팀에 내가 빠져? 그냥이 없는 그냥 팀 하라고? 거기 두 분 이리로 좀 와봐요. 자, 이리 와봐. 거기 있지 말고 내려와봐 좀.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거기 온라인에서 그러지 말고 이리로 좀 와봐. 그냥님이 코기팀에 하는 방법도 있어요? 아, 그렇네? 내가 그 팀에 가서 내부 분열을 일으키면 되겠네! 확실하네요. 아, 거기 둘 다 가만 안 둘 테니까 좀 와봐 좀. 그럼 우리 팀은 나 없이 난 어떻게 되는 거야? 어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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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십칠 층에서 오늘의 게임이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